알테오젠 주주분들, 오늘 좀 속상한 일이 하나가 있었죠. 할로자임이 자꾸 SC 제형변경 기술에 대해서 특허 싸움을 하려고 해요. 할로자임이 SC 제형변경 기술을 세계에서 최초로 상용화를 시켰거든요. 그래서 할로자임 기술이라고도 불렸던 이 기술이 알테오젠이 좀 다른 특성을 이용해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인체 유래형 SC 제형변경 기술을 활용하거든요. 좀 달라요, 기술력이. 근데 할로자임이 갖고 있는 특허가 세계 최초다 보니까 범위가 좀 넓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는 할로자임 기술을 썼다고도 볼 수가 있는 이런 관점의 문제가 생기거든요. 할로자임이 근데 왜 이러고 있냐면 알테오젠 기술력이 앞으로 3에서 10조 정도의 이익을 매년 가질 수 있게 발전이 된대요. 근데 할로자임은 시대를 잘못 태어나가지고 이 정도로 기술력이 발전된 시대일 때는 특허권을 갖고 있었을 때, 독점일 때 그만한 로열티를 약속받지를 못했던 비운의 종목이에요. 지금이라도 SC 제형변경 기술이 필요한 약물들이 늘어나니까 독점 특허권 이런 거를 받아내려고 하다 보니까 특허 분쟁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게다가 키트루다 같은 경우에는 1년에 30조 이상의 매출을 발생시키는 약물인데 요거에 대해서 캐시카우가 얼마나 크겠어요. 그쵸? 할로자임 시가총액이 얼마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자꾸 걸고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키트루다 그 종목도 미국에서 상장사니까 그 종목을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계속 걸고 넘어지자고 하는 거죠. 이익을 위해서. 자, 여기까지가 오늘 주가가 빠진 내용의 전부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뭐를 봐야 되냐면 차트와 일정을 봐야 돼요. 좋아요. 우리는 지금 주가가 밀릴 거를 알고 있었어요, 없었어요? 제가 최근에 계속 알테오젠 조정할 거라고 얘기했고 조정이 나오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빠지냐, 여기서 지지하고 올라가는 지지선을 찾고 있냐의 차이예요. 제가 재료가 아직 시간적으로 여유가 남아있다 했죠. 6에서 7월 달에 호재가 1차로 나올 거고 10월 1일이죠. 이때 2차 호재가 나온다 그랬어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4월 25일 미국 시간으로부터 AACR 항암학회를 진행하기 때문에 알테오젠과 엮여있는 기업들이 참가하며 이슈가 간접적으로 발생이 돼서 올라갈 수 있다 그랬죠. 그런 재료를 통해 가지고 다음 주에 AACR이 있고 나서 소식이 물 건너와서 올라가는지 체크를 할 것이며 다음 주에 지지선을 찾을 겁니다. 이때 추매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면 전고 라인대에서 저항을 받을 건데 이 저항을 돌파했을 때가 진짜 시세거든요. 그래서 지금 불확실성 때문에 밀리는 거로 매매를 포기해서는 앞으로 이 상승을 못 먹습니다. 이 상승의 가장 큰 근거들은 뭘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키트루다 SC BLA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출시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소식들로 알테오젠이 아직 로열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았거든요. 이 내용이 나와주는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경우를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주가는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기대하는 건데 머크 소식 때 알테오젠 발전 그리고 주가가 가장 많이 변경됐던 거 혹시 아시나요? 머크랑 독점 계약을 했을 때 이때 올라갔습니다. 머크 소식 나오고 이만큼 올라갔습니다. 머크의 임상 3상 결과 발표할 때까지 이만큼 올라갔습니다. 머크 소식으로 알테오젠이 시세를 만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번에 주가가 올라갈 때에는 머크가 출시하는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기대감 상승을 믿으시는 분들 많이들 투자하고 계시죠. 그럼 우리가 이 기대감 상승으로 얼마까지 올라갈지 준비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얼마까지 올라갈지를 알면은 마음이 좀 편할 수가 있거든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과거의 시세로부터 교훈을 어느 정도 얻을 수 있는데 세력의 목표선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이러한 형태를 가지거나 화살표 지표라고 해서 세력의 매도 신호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런 화살표 지표가 나오면 주가는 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은 지금부터 이 파란색 선까지 올라갈 과정을 하나 거칠 것이며 이런 화살표 지표가 나오면 다이아몬드가 뜰 때까지 주가가 조정하는 이런 모습들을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단기 고점들에 대한 준비와 얼마까지 올라갈지에 대한 가이드가 필요한 순간이죠. 우리가 평균 단가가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알테오젠을 오랫동안 주가가 10배 올라가는 사이에 어떤 평균 단가를 갖고 있는지는 서로 각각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훗날에 투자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고점에서 떨어질 거라면 이때 매도해야 된다는 규칙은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이 고점을 찾아보는 거를 우리는 항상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주가가 올라가면 얼마까지 올라갈지 제가 감히 한번 예언을 해볼까요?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뜨거든요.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얼마나 적혀 있어요? 626,400원이라고 적혀 있지 않습니까? 이 가격까지 주가가 올라간다에 제가 감히 구독자분들과 베팅을 했어요. 지금부터 시간과 투자금을 투자해서 수익을 키워가지고 정말로 이 가격 부근에서 어떤 표시? 세력들이 매도한다는 표시들이 등장했던 것처럼 이런 게 뜨면서 우리가 다시 살 수 있는 데까지 빠진다에 베팅을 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매매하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매수해서 팔겠다는 거죠. 혹시 저랑 같이 알테오젠을 이런 데서 매도하실 분들 계십니까? 단기 고점에서 매도하면 장점이 뭐냐면 더 싼 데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와요. 그래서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면은 우리가 매도하고 다시 매수할 거거든요. 이 자리를 찾는 거예요. 이해되셨다면은 오늘부터 구독자가 되시는 건 어떻습니까? 오늘 방송 처음이신 분들 계십니까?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23년도 8월부터 매매했던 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은 이 기법을 통해서 매수하고 매도하는 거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영상뿐만 아니라 제가 사고 파는 자리를 문자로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제가 알테오젠 사고 팔다 보니까 합시다 떨어집니다 했을 때 못 파시는 분들이 영상을 못 보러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문자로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는 자리들을 챙겨드리고 주가가 떨어지면 같이 매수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 예시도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그 전에 제가 매매하는 거를 따라오실 분들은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를 보내두세요. 그러면 알테오젠 제가 사고 파는 자리들 제가 보내드려 볼게요. 세력의 신호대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처럼 이렇게 매매가 되면은 어떤 식으로 매매가 되는지 예시를 잠깐 보여드리고 진행을 해서 어디서 팔지를 알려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예시대로라면은 주가가 올라갔을 때 세력이 매도하는 매도 신호가 등장했을 때 매도를 해야 됩니다. 오늘 목표 주가에 대한 가이드를 드렸습니다. 키트루다 SC 로열티를 많이 받을수록 목표 주가는 60만 원이 아니고 2, 300만 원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알테오젠이 로열티를 2에서 3조 정도를 받을 것으로 예측이 되면은 지금 시가총액은 multiple이 몇 배요? 10배에서 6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신약 개발사, 특허의 독점권 이런 걸 갖고 있는 기업들은 multiple이 보통은 50에서 100배를 가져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2에서 3조에 100배를 반영하면은 300조까지도 주가가 맥시멈 올라갈 수 있어요. 300조면요, 지금부터 15배 주가가 올라서요. 주가가 15배 올라가면 500만 원일 수도 있거든요. 말이 돼요, 안 돼요? 된다는 거죠. 그쵸? 근데 지금부터 500만 원 갈 거니까 들고 가세요. 이거는 미친 거예요. 그쵸? 앞에 있는 저항이 보이는데 떨어질 걸 아는데 세력들은 파란색 선까지 올리거나 매도하는 시그널을 보여줄 때까지 올리기 때문에 떨어짐을 알고 매도할 줄 알고 단기 고점을 맞춰서 저점에서 매수하는 파동 이론을 좋아하거든요. 파동 이론대로 매매해 보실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이번 단기 고점을 찾아보는데 심혈을 기울이도록 하겠고, 매도하는 날까지 영상 매일 올라갑니다. 저랑 같이 공부하실 분들은 영상 보러 오시거나 문자로 언제 사고 파는지 타점들 참고 한번 해보시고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